<laughs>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들 말이야, 전부 다 속고 있어. 나는 세팅이 아니다. 내 이름은 다이나믹한 세탕이다. 오케이, 좋았어. 나의 부름에 응답하라 핸드폰이여 몬스터. 그렇다. 나의 선택을 받은 차량은 바로 이것이야. 아덴트. 원래는 백십오만 달러지만 지금은 할인 기간이라서 육십구만 달러에 팔고 있구만. 그래, 나는 이 녀석을 지옥의 색을 본따서 분홍색으로 구매를 하도록 하지. 아니다, 그건 너무 쪽팔리다. 검정색으로 구매를 하겠다. 지옥의 파수꾼이 돌아왔어. <laughs> 저, 아니 잠깐만 가만있어봐. 너무 내 안에서 현재 타임이 현재 타임이 밀려오고 있어. 자, 여러분들 너무 쪽팔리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서 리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면부로 보시면은 헤드라이트가 감춰져 있습니다. 이 녀석은 아마도 시동을 걸면은 눈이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매끈매끈하죠. 앞에가 헤드라이트 없고. 자, 그리고 앞쪽을 보시면 뭔가 좀 투박해 보입니다. 살짝 올드하죠. 이 차량도 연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는 일 초 디럭소가 보였지만 디럭소와는 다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바퀴가 이쁜 편은 아니에요. 휠을 보시면 휠도 상당히 투박해요. 자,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은 평범한 쿠페처럼 생겼지만 여기서 보면은 안이 텅텅 비어있습니다. 정말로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마치 날개가 달린 것 같습니다. 지옥에서 나온 용처럼 말이지. 그리고 그 바로 뒤에 오셀럿이 붙어있어. 자, 그리고 뒤쪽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촌스러워요. 완전히 네모 모양입니다. 뭐 특별히 포인트도 없고. 자, 스트롬버그나 디록소보다는 저는 이런 디자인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내부도 한번 볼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썬루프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달려있는 차 보기 쉽지가 않은데 이 녀석은 뭐 괜찮아, 이 정도면 뭐. 자, 그리고 내부 시트 포지션이 정말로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뭐 누워서 가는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아덴트 말고 이런 시트는 보기 힘들 거예요. 자, 그리고 내부 인터페이스도 범상치가 않아요. 뭔가 별거 없는 것 같은데 멋있습니다. 일단 타볼게요. 자, 내부에 탔을 때는 이 차량의 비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문을 열 때 돌려서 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레트로 감성입니다. 얼마나 멋있어. 정부 사람들에겐 비밀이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이 녀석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이동수단 모두 열기 딸깍! 오케이. 자, 먼저 앞쪽에는 트렁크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가 반쪽만 튀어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 녀석의 타이어 전체를 보게 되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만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는 엔진룸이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나의 차량이 되기에 굉장히 충분한 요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녀석의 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눈을 뜨거라 나의 오셀럿 아덴트여. 그래, 이거지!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구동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후륜 구동이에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덴트에게 어울리는 것은 험난한 주행이다. 이제부터 지옥길이 펼쳐질 겁니다. 자, 가자 아덴트! 자, 솔직히 말해서 느려요. 초반 발차력도 그렇게까지 빠른 편은 아니었고 이후 가속력도 훌륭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최고 속도도 어, 일반 차에 비하면은 괜찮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타시는 슈퍼카나 스포츠카에 비하면은 느려요. 하지만 뭐 괜찮습니다. 이 녀석은 무기를 쓸 수 있기 때문이죠. 마우스 클릭! 자, 그렇다면 여기서 머신 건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머신 건이 얼마나 강력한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발사! 그래, 타오르거라. 타오르거라. 발사! 빨리 폭발하거라. 가자! 가자!
자, 불 붙는 거 보이십니까? 나이스 샷. 자, 여러분들 평범한 차체에서 머신 건을 쓸 수 있는 거는 아덴트뿐만이 아닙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판매하는 리볼터도 머신 건을 쓸 수가 있어요. 음. 자, 보시면은 아덴트보다 훨씬 더 강력하네요. 뭐 비싸니까 그럴 수 있죠. 그런데 머신 건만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우스 휠을 돌리시면은 저의 개인적인 무기도 쓸 수가 있습니다. 따다당 따다다다다다 나이스. 그런데 난 지금 총알값이 아깝다. 그럴 때는 머신 건을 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이스. 좋았어. 뚫고 나가 뚫고 나가 뚫고 나가. 좋았어. 어쨌거나 이 녀석의 진짜 성능을 보기 위해서 이동식 작전본부를 소환해 볼게요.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아레나 차고로 들어갈게요. 자, 먼저 내구도 풀어, 브레이크 풀어. 자, 다음에는 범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범퍼 같은 경우는 이거 달아줄게요. 스포츠 범퍼. 그 다음에 뒷범퍼 달아주겠습니다. 엔진 풀어. 자, 다음에는 엔진 커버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멋있어졌어. 그래, 이 차 색상 노출형 엔진. 그 다음에 머플러는 달아주겠습니다. 자, 다음엔 펜더를 한번 볼게요. 바꾸지 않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후드를 한번 볼게요. 후드 같은 경우는 맨 밑에 거 경적은 아무거나, 조명 빨간색 조명 장착 완료. 네온 키트는 앞면, 뒷면, 옆면. 네온 색상은 레드. 그 다음에 도색. 자, 일 차 색상은 펄광택에서 레드. 그리고 이 차 색상은 레드. 자, 다음에는 스포일러 이거 달아주겠습니다. 서스펜션은 가장 낮게. 트랜스미션 풀어, 터보 장착 완료. 자, 다음에 휠 한번 보겠습니다. 로우 라이더 중에서 골라줄 거예요. 플레어 달아주겠습니다. 휠 색상은 카본 블랙. 타이어 개조형 타이어 장착 완료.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검은색 타이어 연기. 창문은 리무진. 자, 이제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한번 나가볼게요. 자, 그렇다면 이 녀석의 진짜 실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출발. 오케이. 자, 초반에 약간의 휠스핀이 있었지만 그것은 저에게 개의치 않습니다. 초반 발차력은 솔직히 말해서 일반 슈퍼카에 비하면 약간 떨어지지만 스포츠 클래식 치고는 굉장히 훌륭한 성능입니다. 그리고 가속도가 상당히 좋아요. 이 정도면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 핸들링 나이스. 정확하게 꺾이죠. 다시 한번 더 핸들링 나이스. 조심조심. 오케이. 뭔가 말을 안 들을 것 같은데 막상 조종해보면 말을 잘 듣습니다. 자, 여기쯤에서도 핸들링 나이스. 좋았어. 제가 이 차를 계속 조종하면서 교통사고가 거의 안 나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이 녀석의 핸들링이 좋다는 겁니다. 아덴트, 지금 나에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 알았어. 너의 주인은 오직 나 하나뿐이란 것을 기억하고 있도록 하겠다. 여러분들, 저의 동료가 되기 위해서는 오프로드 정도는 탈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아덴트의 오프로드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산을 거침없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달려보자. 가자 가자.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자, 처음부터 미끄러집니다. 아마도 휠을 로우라이더 거를 껴서 못 올라가는 걸 수도 있어요. 오프로드 휠로 바꿀게요. 일반 정비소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챌린저 달아줄게요. 자, 여러분들 확실히 아까보다는 잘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만약에 사륜구동이었다면은 조금 더 손쉽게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뭔가 좀 아쉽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무기화 차량들을 준비해놨어요. 인스턴트 픽업 커스텀, 디럭소, 스크램제트, 비질란테, 가고일, 나이트 샤크, 우베르박트 리볼터, 그리고 방탄 파라곤 오프레스 엠케이 투가 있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스타트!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아무런 기술도 불가능하고 그냥 W만 눌러서 가도록 할 거예요. 어, 보시면은 아덴트가 꼴찌는 아닙니다. 제일 먼저 달리는 게 저거 뭐야, 비질란테랑 가고일. 어, 어쨌거나 아덴트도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네요. 후반부에 있습니다. 꼴찌로는 인서전트와 나이트 샤크가 들어왔군요. 스타트! 가자! 오케이. 자, 하수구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달려! 와, 길막 당했다. 스타트! 자, 점프 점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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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이스! 안돼! 자, 이쪽으로 와야죠. 자, 막혔습니다. 뒤로 후진할게요, 후진. 아니, 나이트 샤크 너도 막혔구나. 나도 막혔어. 자, 이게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지금 벌써 저기 앞에까지 갔어요. 자, 조심조심 리볼터를 밟고, 자, 나이트 샤크가 저를 밀어줍니다. 이 추진력을 바꿔서 제가 일 등이 되었는데, 잠깐, 이렇게 미는 게 아니야. 오케이, 조심 조심 조심. 뭐야 지금. 자, 사람들 벌써 우승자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된 거지? 자, 노트님 일 등이에요? 이런 젠장. 저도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등! 나이스! 네, 일 등은 템페스타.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내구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호밍 런처를 쏴보겠습니다. 발사! 뭐야? 자, 한 방이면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방폭이 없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아덴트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아무나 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능이 그렇게 특별한 것도 아니고 데미지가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선택받은 자만이 이 차량을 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